생각난 김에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더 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너 오늘 왜 이래? 텐션 장난 아닌데?
오늘 완전 up됐는데?
예전에 내가 장지동 다닐 때가 있었는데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그때는 내가 지금은 내가 실장인데 예전에 우리 실장님이 그러니까 나 이제 사수 실장님이 내가 맨날 이렇게 팬티 가지고 다니듯이 팬티를 진짜 하나를 들고 다니셨어.
예전 실장님.
이만한 가방에다가.
샘플을 다 갖고 다니는
그런데 아침에 얼굴 빨개서 들어온 거야.
음.
언니 실장님 왜 그러세요? 그랬는데 이게 살짝 늦어가지고 그래서 지하철역에서 내렸는데 이게 기역자로 돌아서 출근을 해야 되는데 너무 급하니까 대각선을 지르는데 주차장을 질러 가야 되는데 거기에 가이드라인이 있었던 거야.
왜? 음, 음. 예, 예.
거기 걸려서 엎어졌어.
설마 넘어진 거야? 진짜?
엎어졌는데 이 가방이 그냥 진짜 만세를 하고 그냥 뻗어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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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가방이 다 엎어졌는데 팬티가 그냥 와장창 나왔다는 거야.
팬티랑 같이?
근데 그때 우리가 그때가 그 2002 월드컵 그 시즌
오,
진짜 옛날이네.
정도였었거든요. 그때인데 팬티 그냥 이게 쫙 그냥 아니 쫙 나왔는데
팬티가 오, Peace in Korea 그럼 나왔구나.
생각하고 싶지 않네요.
음,
그때 우리가 개발하던 게 있었는데 지금은 아까 내가 보여준 것처럼 이제 기능성 이런 거였는데 그때는 원시적인 거를 했었어요.
어떤 거예요, 그게?
정력 팬티라 그래요.
아, 정말 밀리언셀러죠. 장안에서 홈쇼핑 아니, 한 번도 입어보진 않았는데 저건
그거 알아요?
입을 나이가 아니었어요 그때는.
아저씨들이나 입는 건 정력에 문제가 없었거든 그때는.
네, 그렇죠.
어,
그 입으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나도 그때는 아까 너가
나는 솔직히 오늘의 촬영에 대화에 못 끼겠어. 나 미치겠어 진짜.
오늘 왜 그러세요, 윤마담님?
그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 두 분이 너무 찰떡궁합이야 오늘.
새삼스럽게.
장난 아니야. 그래서.
그래서 나도 그때는 어여쁜 아가씨 때라
음,
<laughs>
좀
그치 나도 정력에 문제 없었던. 음,
그랬는데 그 회사에서 만들라고 하는 게
술이 땡기네. 술이 땡겨.
음.
정력 팬티였는데 그분들이 상무님하고 뭐 이런 분들이 얘기할 때 이해가 안 가는 거였지만 개발하라고 했으니까 했는데 뭐냐면
아니 왜냐면 캘빈 클라인이 이길 수 없거든.
네.
쌍방울이 잘할 수 있는 걸 해야지.
그 있잖아요. 남자 그 화장실 가라고 있는 그 소변구 앞에 구슬을 넣었어요.
음, 음.
이렇게. 구슬.
구슬
알 말고 구슬. 구슬을 목걸이 끼듯이 이렇게 반지
몇 개. 어.
나 이해가 잘 안 돼.
모양으로 이렇게 구슬을 동그랗게 껴가지고 팬티에 장착을 한 게 정력 팬티래요.
구슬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게 방송은 우리가 못 하겠지만
남자한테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그 다음에 상무님이 또 개발하고 한 것 중에 마팬티가 있어요. 네, 마.
마도 한때 이렇게 장안을 이렇게 통정했지.
삼배, 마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그 푸대자루 같은 그 잘 모르시는 분들은 푸대자루 같이 그 꺼실꺼실한 그 삼배를 그 남자 팬티 앞부분에다가 이렇게 대는 거가 정력 팬티였어요.
원래 마는 원래 노인네들 그 여름에 시골에서 입거나 옛날에는 이제 토상당하면 이렇게 입는 옷이었는데 거기에 또 기능성을 또 발견한 거지.
맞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까실까실한 걸 좋아한대요,
아니, 그러면 안 까지나 거기? 말을 하면?
그 마도 이렇게 수가 있을 거 아니야.
남자들이.
매수 매수에 따라서 부드러움이 있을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이게 까실까실한 게 피부에 접촉하면 정력이 좋다나 봐요.
나 오늘 미치겠다. <laughs> 너무 힘들어.
그래서 그것들이 넘어지면서 엎어지면서 앞으로 쫙 나가면서 그 팬티가 나왔던 거죠.
음, 음, 음. 아, 음.
거기까지도 좋은데 그 구슬이 틀어지면서 <laughs> 쫙 하고 풀어진 거죠.
그 구슬 때문에 넘어진 사람은 없어 밟고?
그렇진 않았는데 그 얘기를 집에 아니 사무실에 와가지고 씩씩대면서 했던 얘기가 갑자기 에피소드로 생각이 나서 얘기했.
음. 넘어진 거보다 사실은 그 소재나 이런 거에 대한 게 훨씬 더.
예. 그러니까 그냥 그 옛날에
근데 중간에 지금 너무 핫한 얘기가 왔다 갔다 해서 나 그거를 상상하다가 너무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나는 넘어졌다 그래서 지하철 그 플랫폼에서 넘어져갖고 지하철 경찰한테 잡혀갖고 전태로 오임하고 이런 것은 더
그랬으면 큰일 나지.
아, 왜 그러세요,
웃겼어요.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나도 그 얘기를 한 지금 근
진짜.
음, 음,
15년 됐는데도 아직도 너무 민망하고 웃겨가지고 그분이 어땠을까?
음.
그분 그래도 결혼하신 분이라서.
15년 전 자영씨 실장님 꼭 이 방송 보시면은 자영씨한테 연락.
여지껏 방송 촬영한 것 중에 아무것도 오늘 별로 안 했는데,
그 아까 해바라기 때문에 웃겼을 거야.
요리도 별로 안 했는데 이렇게 털린 기분은 처음이야, 진짜.
얘 오늘 혼자 상상하는 거 아니야? 그게 뭘까 하고.
그러게요. 오늘 저기 그 전체적인 그 스코어 매니지먼트로 보면은 골 득점력에 전혀 기여를 못하고 요리만 열심히 하시는.
아니, 근데 오늘 마트에 간 것 같아. 막 너무 털렸어. 너무 웃겨갖고.
세상의 직업은 상당히 다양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 중에서 아주 표피에만 알려진 것도 있고, 그냥 말씀하신 거는 또 우리들이 모르는 그리고 생소한 직업이기도
맞아요. 맞아요. 네.
더
하고.
네.
재밌는 여자 브라의 세계도 많아요.
<laughs>
그 땡깁니다.
여자 불러.
우리 2부 한번 그냥 쭉 갈까요?
A4 용지만한 팬티 안에 담겨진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A4 용지만한 팬티가 삼라만상, 우주 삼라만상을 얘기한다.
나 미치겠네, 오늘. 나 얘 미치겠네, 오늘. 자, 오늘 저도 모르는 제 친구 빤쭈걸의 팬티 세계 얘기 잘 들었고요. 저는 오늘 지금 여지껏 촬영한 것 중에 가장 마탱이가 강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laughs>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속옷 이쁘게 잘 입으세요. 자, 짠!
뷰티풀.
<laughs> 뷰티풀!
<laughs>
<laughs>